오늘 주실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십일 장 일 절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기적과 기사와 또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에 홍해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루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의 한가운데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아, 예배하는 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저는 본 말씀을 중심으로 기억이 흔들리면 믿음도 흔들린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인간을 망각의 동물이라고 하지요. 뭐 좋은 일도 또는 나쁜 일도 시간이 지나면 아무래도 흐릿해지고 또 기억에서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혹시 그런가 라고 하는 거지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당신이 행하신 일, 전능하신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을 결코 흐릿해지거나 잊혀지기를 원치 아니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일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믿음을 붙들고 지탱하기 때문입니다. 아, 여러분, 아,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그, 어, 어떤 미래를 잡아매고 붙드는 어, 그 장애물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에 닻을 내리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우리를 견고히 세우는 아주 중요한 신앙의 기본이 됩니다. 자녀들도 부모에 대한 사랑, 부모가 나를 어떻게 키웠는지 이것에 대한 그 기억이 선명한 자녀일수록 그 효심을 끝까지 지켜낼 수 있지요. 그런데 부모가 자신을 어떻게 키웠는지에 대한 그 부모의 수고, 부모의 노력, 부모의 사랑, 이런 것들이 흐릿해지고 또 기억에서 사라지게 되면 아예 자식이라 할지라도 연락도 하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죽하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 차례의 그 절기를 유월절을 비롯해서 유월절을 시작으로 해서 절기를 지정하셔서 강제로 하나님이 행하신 구원의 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이 능력 행하심을 잊지 않도록 그들에게 계속 교육했겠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어떠한 부분을 기억하라고 지금 가르치고 있는가? 그것은 애굽의 일입니다. 어떻게 그들이 애굽에서 고통하고 살았으며 애굽에서 유월절의 은혜를 통해서 어떻게 구원받아 나왔으며 그들이 나왔을 때에 하나님이 홍해 기적을 어떻게 행하에, 행해 주셨으며 홍해 기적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홍해를 건널 때에 따라오던 애굽의 군대들은 홍해의 물을 다시 닫으심으로 수장시키지 않았습니까? 오늘 본문은 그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광야에서 그들을 인도하셨는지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이것을 결코 잊지 않기를 지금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사실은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에서부터 시작되는 거거든요. 강제로 지키는 것이 그게 쉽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지키는 것이죠. 계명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을 사랑함으로써 지키면 계명 지키는 것이 좀 수월해지는데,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없이 계명을 지키려고 하면 이것이 짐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우리가 오래 유지하고 지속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능력에 대한 기억이라는 거죠. 그래서 기억이 우리의 믿음을 붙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런 의미에서 볼 때 기억이 흔들리면 믿음이 흔들리는 것입니다.
네. 은혜를 많이 받았다고 해서 그 믿음이 견고히 서는 게 아니에요. 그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게 되면, 아, 그 배은망덕이라고 하죠. 받은 은혜를 다 망각하게 되면 자기 자신의 권리만 남는 거거든요. 네. 그렇지 않습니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고 감사해서 찬양도 하고 그 은혜를 갚을 길이 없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우리가 헌신도 하고 수고도 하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사랑을 우리가 망각하게 되면 뭐만 남아요? 나의 수고 또 나의 또 공로만 남게 되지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본질이 근본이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신앙생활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한 가지 요소를 말씀합니다. 그것은 기억하라는 거예요. 기억하라. 기억하라고 하는 말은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미래를 살아가지 말고 과거에 붙들려 살아가라, 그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우리의 믿음을 견고히 세우고 붙드는 것은 과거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이것이 기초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마음 놓고 미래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최고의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는 뭘까요? 뭐 말 하나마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의 은혜입니다. 믿어지면 아멘. 믿어지면 아멘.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어요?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되겠어요? 어떻게 우리가 영생을 얻겠어요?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얻겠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전적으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어떤 교리로 설명한다 할지라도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 할렐루야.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아, 나도 오늘, 내가 오늘 구원받은 하나님의 나라 자녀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다. 이것을 꼭 중심에 기억하시고 믿음 가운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귀하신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흔들림 없이 주님 바라보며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고 우리의 믿음의 기초와 기본이 흔들리지 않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모세를 배도하다가 심판받은 이야기도 있습니다. 하나님, 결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여 그 어려움의 상처의 기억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구원과 하나님의 심판의 공의로움을 기억하며 흔들리지 않는 신앙으로 하나님을 섬겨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 예배 가운데 사십 일 작정기도 서른일곱 번째 예물 드리며 기도하는 우리 박옥희 집사님 기억하시고 모든 기도와 간구에 꼭 하나님의 응답이 보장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